커도크 마무리. 생명의 교향곡. 예비박 시작. 마음은 무덤이 될 수 없어.
받아라. 더 많이. 규모 분위기를 띄워.
좀 더 있어줄까? 음, 재밌네. 심연 속 숨겨진 위. 음, 인내. 지워버린 싱크 준비. 절규해라. 노래해라. 한숨은 과거의 영.
화려하게. 받아라. 더 많이. 규모 금세가 있는 곳이. 모두들 분위기를
좀 더 있어줄까? 독이여, 심연을 삼켜라. 환상을 받은 숨겨진 위. 음. 흑. 중지. 함께 쓸모 예비박 시작. 더. 귀 기울여봐. 마치 죽음에서 피어난 꽃처럼.
화려하게. 복숭아 제격이. 받아라. 더 많이. 여기부터는 애드립이에요. 분위기를 띄워봐.
잘 보라. 바다의 축복을 만끽하길. 음, 재밌네. 하면 함께 헤엄칠까? 생명의 교향곡. 컷오프 마무리. 한숨은 과거의 영. 완벽한 피날레.
완벽한 피날레. 멋진 하모니야. 연주를 시작할게.
인력 굴복하지 않아.
높은 하늘이여.
그분의 가호. 회개는
침묵의 시작. 속죄 파멸을 맞이하라. 골치 아픈 것들. 골치 아픈 것들. 바람이여, 휘몰아쳐라!
처리할게요. 인력 다 굴복하지 않아.
천사 고마워. 완벽한 피날레. 멋진 하모니야. 운명의 하모니. 붕괴. 헛! 야! 진실이여.
드러내길. 악을 단죄하라! 파괴! 이제 사라져라! 파멸을 나와 함께. 파도여, 천지를 갈라라!
마음의 시작. 인력 새롭게 탄생하리.
천사 고마워. 멋진 하모니야. 널 위한 시와 마지막 한 곡이야. 파괴.
그 바다여.
밀려오길. 구제. 바람이여, 휘몰아쳐라!
천사 고마워. 어이, 빠르게. 멋진 하모니야.